옆구리 터진 김밥처럼 걱정과 스트레스로 속이 터진 여러분들을 위해 노래로
자, 잠깐만, 잠깐만. 브레이크 밟았지?
밟고 있어.
위로해보는 시간입니다.
어, 잠깐만. 저 오토 스탑 눌러버려.
주말엔 노다노다 출발합니다.
저 자동으로 옆에, 옆에.
이분은 옆구리 터진 김밥도 한 입에 다
이거?
오토 스탑 불 꺼져야 돼. 저거 지금 시동 꺼져 있잖아.
털어넣어줍니다. 조심하세요. 공식 쩌렁이.
브레이크 밟으면.
껐어.
어, 됐어.
어, 옆구리가 터져서 단무지가 튀어나왔어.
잠깐만. 그거 보고 뒤로.
안녕 안녕 해봐 안녕.
뒤로.
뒤로?
뒤, 뒤에 차 오는지 보고.
아,
앞에도 차 오잖아.
안녕하세요.
설정이 좀 과하다는 생각 안 드시나요? 이런 목소리는?
뒤 하고 깜빡이.
톤을 너무 잡, 높이 잡았다라는 생각을 살짝 하긴
뒤로, 뒤로
이런
했어요.
보고, 어.
목소리는 제가 볼 때는 이십칠 살 밑으로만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틀어.
소영이 아직 다섯 살이에요.
틀어. 틀어. 꺾어야지.
서른다섯 살.
더 꺾어, 더 꺾어.
저는 소영
공삼칠일
너무 가깝다, 여기.
씨 나이 들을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요.
어. 쭉 앞으로.
스물두 살에 처음 뵀잖아요.
쭉 돌려.
네, 와.
밟잖아, 이쪽으로. 어, 밟잖아.
공삼칠일 님이
너무 많이 갔구나.
본인 나이를 생각해 봐봐.
악셀 쭉, 쭉 밟아.
그러니까 어, 늘 소영이는 어리다, 애기다라고 생각하는데 어, 삼십 대 중반이 넘으니까.
쭉 밟고 있어. 신호 없잖아. 쭉 밟아.
저도 정용이는 항상 애기다 어리다라고 생각했었어요.
아, 네, 저도요.
근데 뭐
깜빡이 뒤로 보이지?
애기 좀 보여주세요, 그러면. 아니, 여기서
쭉 가. 처음에는 이십 킬로미터 내려가.
근데 원래 저기
의무적으로 하고.
나중에 조금 익숙해지면 좀 빨리 가고.
애, 좋을 것 같지도 않습니다.
어.
아, 그래요? 아, 서로를 위해서 없던 걸로.
공삼칠일 번님이 문자를 주셨는데요.
옆에 봐주고. 보, 아니, 그냥 쭉 가면서 봐.
우리 남편은 운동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세 살 아들에게도 운동을 강요하는데요.
어. 안 오잖아. 응. 쭉 가.
일단 퇴근만 했다 하면 아들을 데리고 나가서 학교 운동장을 돌고 집에서도 미니 아령을 들게 하는 등 아직은 어린 아들에게 무리한 운동을 자꾸 시킵니다.
어허.
저는 다칠까봐 옆에서 안절부절 하는데
가운데 쭉 맞추고 가, 앞으로.
어허.
우리 남편은 신경도 안 쓰네요.
강한 남자로 키우고 싶으신 모양이구나. 아하.
아들이 잘 따라와주면 괜찮은 것 같은데요?
브레이크 밟을 준비 항상 하고 있어야 돼.
음.
지금.
근데 원래 뭐 그런 얘기 좀 있잖아요.
자, 속도 엑셀 떼고 쭉 가면서 브레이크만 살살 밟아.
그 너무 이렇게 막 근육 운동 같은 거 많이
음.
너무 멀잖아.
키가 큰다는 얘기도 있고.
어, 정말요? 근데 이 정도면 괜찮죠.
저 화살표 위에 멈춘다고 생각하고.
작은 아들.
세 살이면은
운동장 도는 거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같이.
화살표 위에 멈춰. 어.
걷는 건.
어, 어. 차라리 축구 이런
그,
조금 여유있게 이 정도로 딱 쓰면 되거든.
거 괜찮은데. 미니 아령도 내가 봤을 때 일 킬로그램짜리.
속도 어때?
근데 그걸 만약에 떨어뜨리면
저거 이십 킬로미터 정도 달리니까
어우, 무서워. <laughs> 무서워.
그게 또 위험하다는 거죠. 그,
생각보다 빠르지?
어, 엄청 빠른데?
그런 게 있어요.
어.
응.
제가 저도 이제 애기들을 키워보면서 느낀 건데,
걱정인데? 어, 나 안전벨트 왜 안 맸어? 어디 갔어?
사실은
야, 씨, 깜짝 놀랐네.
삼 점.
애야.
응. 애기가 애기.
근데 다 컸다고
야, 씨.
딴, 딴 거
생각하고
어, 어.
다 하면은 삼 점은 문제도 안 해.
아닌 척하고 있다가
응. 큰일 나는 거지.
깜짝 놀랐네.
별일들이, 저도 애 한번 잃어볼 뻔했거든요.
자, 라디오 끄자.
그래, 라디오 끄고 집, 집중을 해야지.
음.
여기서 이러면 안 되는데. 내 다리가 짧은가 봐.
자, 악셀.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쭉 밟고 있는다고 생각해. 좀 더 밟아야지. 아, 속도가 안 나잖아. 한 이십 킬로미터까지 정도, 이십 킬로미터 정도로. 어, 차선 쭉 맞춰 앞으로 가.
어, 진짜.
조심하고 이런 거.
그러니까. 깜짝 놀랐네.
직진은 아무것도 아니잖아. 직진은 아무것도 아니니까 이 속도 유지하면서 삼십 킬로미터 도로니까 좀 이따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내보고, 지금 한 이십 킬로미터 조금 넘게, 이십 킬로미터 정도 이쪽으로 쏠린다.
어, 안 돼.
어. 가운데에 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앞을 봐야지. 앞을 쭉 가, 보고 쭉 가, 쭉 가, 그대로.
왜 저렇게 다 열어놓고 있지? 사람들이. <laughs> 그지?
응. 좌회전 해볼래? 직진할래? 그냥.
그냥 직진할래. 우선 직진부터.
응. 자, 요 정도 속도로 가면은, 자, 여기서 엑셀 떼. 그냥 떼. 브레이크 밟아야지. 어, 그렇지. 아까보다 낫네. 안정감 있게. 아까는 좀 급하게 확 밟아서 미리 섰잖아.
응, 응, 응.
지금은 소-, 크게 쏠림 없이 갔지. 어, 떼고 살짝 출발할 때 좀 살짝 밟, 밟아.
오씨.
떼면은 조금씩 앞으로 가잖아. 그때 싹 밟아주면 돼.
이렇게? 주행 저거 해놓, 해놓은 거야? 거의 그래.
쭉 가. 사람 조심하고.
어, 아저씨?
응.
아저씨? <laughs> 아저씨, 제발, 제발, 제 시야에서 사라져주세요, 아저씨.
자, 여기서 우-, 좌회전이 아니고 길이 이렇게 굽어진다.
어, 여기서 이제 좌회전해야 되는 거야.
그대로 가, 그냥. 어, 길대로 가. 길대로 가면은 요 뒷길로 직진으로 그대로 가니까. 자, 옆 진행 방향 보면서 핸들 꺾어. 보면서 저길 봐. 저기 보면서. 어, 그렇지. 쭉 자연스럽게 훅, 훅, 훅 이렇게 꺾지 말고 넘어갔잖아.
아, 어, 응, 응, 응,
넘어갔잖아. 훅, 훅, 훅 이렇게 꺾었잖아. 맞지? 그걸 또 자연스럽게 여기서 또 한 번 더 나온다. 가운데를 간다고 생각해. 가운데를 간다고 생각하면 여기 앞에, 바로 앞에 보게 되거든. 저 멀리 보면서. 그렇지. 아까 중앙선 밟았거든? 저러면 안 돼. 저 시험에서는.
응, 봤어. 어,
지금 너무 또 이쪽으로 쏠렸어, 지금. 이쪽 차선은 거의 밟을 뻔했거든. 그 흰선 좀 밟아도 괜찮지만.
점선은 괜찮잖아.
어, 그래도 가운데를 못 맞추죠.
아, 이게 좀 누나는 어려워. 이렇게 가는 게. 이렇게.
자, 훅훅훅 꺾지 마, 그렇게. 어. 자, 쭉 펴야지, 이제. 어. 천천히 이렇게 탁, 맞지? 훅, 폈어요.
자, 스탑. 여기서 악셀, 악셀 떼고, 어. 악셀 떼도 쭉 어느 정도 가잖아.
응,
그러면 이제 브레이크로만 조절하면 돼. 여기서 원래 이 차선이 직진이고 여기는 좌회전인데 여기서 직진으로 가보자.
응, 응. <laughs> 내, 내 뒤에 있던 차 <laughs> 그냥 지나갔어.
음. 음.
쩐다.
어차, 어차피 여기 원래 우회전 해야 되는데 막혀 있기 때문에
응, 미안해.
이런 데서 신호 안 지켜? 근데 신호 안 지켜.
어, 깜짝이야. 사람 내려.
어, 직진으로 가.
잠깐만, 사람, 사람
음. 직진으로 가. 봐, 봐주면 좋고. 봐줘야지 당연히.
어,
어, 봐주시면. 역주행 계속 차선 맞춰.
저 미친 새끼 아니야? 저게 잘못한 거지?
어, 어.
내가 잘못한 거 아니지? 깜짝 놀랐네.
근데 저런 차는 이런 데서 이렇게 가고 있으면은 추월할 수밖에 없어.
응. 아니, 그거는 아는데.
다, 다 저렇게 운전해, 사람들이.
어, 그렇긴 한데.
음,
뭐, 저 다이아 표시가 횡단보도가 있다는 거잖아.
음, 그렇지.
어, 여기 좀 무서운데?
자, 그대로 가.
차들이 좀 많아, 저기서.
음. 여기서도 직진하자, 계속. 아, 없다.
어,
아이고, 아이고. 좀 너무 많이 꺾었잖아. 선 안 볼 또 직진으로 가, 여기서. 직진. 그대로 가. 쭉 가. 좌우 보고. 음. 직진. 차선 변경 한번 해봐.
어? <laughs> 잠깐만. 저, 저것 때문에.
에이. 차선 변경도 좀 이따 해보자.
어, 그러니까 좀, 차 없을 때, 어, 차, 차들 없을 때 좀.
음, 옆 차선 비면.
저렇게 저렇게 없을 때, 어, 저기서, 어, 저기서 한번 해볼게.
저기, 저기 공간 있는 것 같은데. 깜빡이 켜고 옆에 확인하고 들어갔다가 깜빡이 켜고 다, 반대로 나와. 여기서. 깜빡이 미리 켜고. 이쯤에서 한번 봐주고 옆에. 어, 여기도. 숄더 체크해주고. 어, 자, 핸들 풀어, 풀어. 여기 너무 끈, 어, 꺼야지. 들어오면 다 꺼야지. 어, 자, 이제 왼쪽 깜빡이 다시 켜.
그래서,
보고, 어, 앞으로, 앞으로 보고. 속도 줄일 필요는 없지. 만약에 차가 있다고 하면은 차 뒤로 가려면 속도를 줄이고, 차보다 앞으로 가려면 속도를 늘리고.
응,
자, 가운데 좀 못 맞추고 있거든. 어.
응,
여기 봤지? 아까 구십 도 안 꺾고 돌았지?
응,
구십 도 정도밖에 안 꺾었지? 너무 왼쪽으로 붙거든 지금.
응.
어, 조금 조절하고. 너무 왼쪽 붙는다. 밟잖아, 밟잖아.
아, 어, 어.
가운데, 가운데 맞춘다고 생각해. 가운데. 가운데 맞추는 거 배웠잖아. 너무 이쪽으로 본다 또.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유지하는 거 배워. 그 해야 돼.
그러니까 가운데 유지부터 좀.
유지를 못하니까 안쪽으로 꺾이고 바깥쪽으로.
그러니까.
지금 한 바퀴, 거의 한 바퀴 돌았어요 여기.
응,
조금 덥지?
응, 더워.
에어컨 키면 조금 잘 안 나간다. 근데 뭐 크게 차이는 없을 거야, 이 속도는. 자, 지금도 흰선 밟고 다녔거든?
응.
가운데 못 맞춰서 그래. 못 맞출 그런, 그렇게 좁은, 좁진 않은데 이 정도면.
내가 그 거리감이 없어서.
그러니까 이제 한 바퀴 돌았으니까 이제 한 번 더 하면 조금 나아질 거고, 좀 나아지면 이제 우회전 다 해보고 그러면 이제 여기, 여기서 탔잖아 아까 요쯤에, 요 다음인가.
응, 응. 요즘, 요즘에서.
어. 그래서 속도 유지가 지금 오락가락하지.
안 돼.
어.
어, 안 돼.
그것도 좀 연습해야 돼.
연습해야 돼. 어.
어. 속도가 지금 막 들어갔다가 저 커브길에만 조금 줄이고 요런 데서는 일정하게 쭉 가면 되거든.
오락가락, 어, 떨어졌다. 어,
안 빨라도.
여기서 탔거든. 어,
가운데 맞추고 좀 맞춰. 가운데 맞춰. 어. 시선 너무 가깝게 두면 안 돼. 자, 여기 훅훅 하지마.
고맙습니다.
선 밟지마. 저기 중앙선. 자, 속도 줄여 더 꺾어. 자, 지금 불안했지?
어, 어, 불안해서. <laughs> 사고 나면 되니까.
어, 핸들만 더 꺾으면 돼. 그리고 여기서 원래 빠른 속도가 아니기 때문에 어, 브레이크 밟을 필요까지는 없어.
응,
엑셀만 떼고 돌면 돼, 여기서. 훅훅훅 하지 말고. 자, 봐봐. 잠깐만. 좀 멈추면 얘기하자. 차 안 오지.
응.
어.
핸들 꺾을 때 탁탁탁 멈추지 말고 한 번에 천천히 쑥 돌리거나 그렇게 한다고 생각해. 딱 했는데 방향이 안 잡히니까 한 번 더 하는 거야, 이게.
음, 그렇지.
감이 아직 없다는 거지, 그게. 어.
감이 없어.
쭉, 어, 요번에 괜찮다, 이런 식으로. 어, 쭉 했지, 이렇게. 여기 스무스하게 이렇게 가야 되거든. 여기 멈춰. 여기서. 악셀 떼고. 여기서. 어. 그렇지. 어, 가자. 또 직진. 그대로 가자. 좌회전 하고 싶으면 하고. 한 번 더 하자, 좌회전. 좌회전해. 깜빡이 넣어, 지금. 어, 저쪽 보면서 가. 어. 엑셀 밟아. 뒤에 차 온다. 큰 차 온다. 여기서 좌회전 한 번 더 하자. 일 차선, 일 차선 그대로 가. 뒤에 큰 차 오지.
뭐? 어, 오네.
어. 좌회전 넣어.
아니네. 쟤 절로 가야 되겠네.
좌회전 넣어. 써야지. 조금 급했지.
응.
깜빡이도 넣어야 되고, 어, 브레이크도 밟아 선 맞춰야 되니까.
그러니까. 응.
지금 두 가지 동시에 하려니까 조금 버벅거렸거든?
저거 지금 올려주지 않을래?
뭐?
<laughs> 도로주행 저거 보여야 되니까.
왜? 아니야, 상관없어. 이게 붙어 있지가 않는다. 여기서 한 번에 쓱
응.
훅훅훅 하지 말고, 어, 그렇지. 그렇지. 괜찮네, 이제. 자, 풀어. 쑥 풀어. 그렇지. 어. 풀었는데 조금 안 맞으니까 쑥 한번 더 꺾어줬지.
응, 응.
음. 그런 거는 이제 감으로 계속 익혀야 돼, 하다가.
아, 어떡해. 자꾸 따라와, 뒤에서 차가.
옆으로 빼. 옆으로 빼. 깜빡이 넣고 뺐어야지. 옆에 놓고 빼. 서, 서, 서. 서, 서, 서. 어, 야, 야, 야. 꺾어, 꺾어. 옆으로 박는다.
미안, 미안. 봤어?
박을 뻔했다. 꺾어서 앞으로. 아. 어. 자, 스톱. 풀어, 핸들 풀어.
미안.
풀어.
덮은 거 아니야, 이게?
뒤로 가봐. 그지? 뒤로 가봐. 자, 자, 스톱. 스톱. 자, 이게 봐봐. 누나가 먼저 지금 약간 급해서 먼저 들어오고 나서 깜빡이를 켰거든?
음, 마음이 급했어. 어, <laughs> 마음이 급해서 원래 깜빡이를 켰어야 되는데.
근데 원래, 원래 같으면은 뒤에 차 보내려면 깜빡이를 켜서 내가 이쪽으로 가겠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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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냐면 급한 차는 이쪽으로 추월해버릴 수 있거든. 내가 먼저 깜빡이를 미리 켜주고 이쪽으로 가겠다 표시를 해놓고 그래.
그치. 너무 춥다. <laughs> 좀만, 좀만 얕아줘. 응.
자, 지금 깜빡이 어디야?
좌측.
어, 좌측 켜고. 지금 후진이잖아.
어, 아니, 좀 더 뒤로 가서.
아유, 충분히 가, 저 정도면.
아, 내가, 내가 걱정돼서 그래.
어, P. P잖아, 지금.
피정 걸려고. 어.
P. 뒤로 가야지.
유선신호 있지.
유턴 신호 저거 빨간불 걸리거나 뭐 있잖아 저기.
근데 또 내, 내 신호, 나만 차가 있는 게 아니잖아. 차가 이제 여러 대가 있을 건데, 이제 같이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게 도로주행은 그거지. 다른 차들 눈치 봐야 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가.
어, 이거 어떡해.
가다가 여기서 속도 줄이면서 좌회전 깜빡이 넣고 넘어가. 넘어가. 어, 그대로 가. 자, 쭉 가. 노란 선 안으로 쭉 가고 여기서 우회전 깜빡이 넣어. 요 앞으로 들어가자. 가운데 그대로 맞추고 가운데로 깜빡이 끄고. 음. 자, 아까 전에 처음에 운전할 때는 이런 길은 상상도 못했거든.
<laughs> 어, 어, 어.
차가 저렇게 있고 피해가고 이런 거.
아, 그랬어? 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거야?
어, 자, 천천히 속도 좀 줄이고 사람이 있어요. 가운데로 들어가자 다시. 아까 전에는 솔직히 불안했지.
지금은 괜찮아?
아까 전, 아까 전 같으면 내가 차도 없었지만은 이런 데로 안 왔지.
아, 그래?
근데 지금은 내가 일부러 이런 데로 가자고 했는데 지금 돌발 상황이죠. 어떻게 보면 차가 막고 있었고.
어, 응,
가운데로 가. 가운데 조금 지금 너무 붙을까봐.
어,
그러니까 누나 지금 내가 꺾으라고 해서 딱 꺾었는데 알아서 풀었다니까 살짝.
응, 응. 아, 정말?
어.
이-
그러니까 감이 왔다는 거지. 그만큼 어, 누나가 아까는 더 꺾, 꺾였는지 잘 몰랐거든.
응. 아, 진짜? 그치, 아까는 그랬지.
아까는 누나가 더 꺾- 꺾였는지 모르고 내가 풀어 풀어 이러면 풀었단 말이야. 아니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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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밟았고.
이거 가지고 있어도 나중에 나 또 연습하러 오시. 응.
근데 지금은 누나가.